조금 이해가, 이해가 됩니까? 음, 그래서 그 부처님 법자리에 들어가게 되면은 얻을 게 있다 없다? 아, 그 이무소득고. 반야심경에 이무소득고, 이무소득고. 어? 깨칠 것이 없다 소리야 보면은. 깨달음 자체도 존재하지 않지. 그런 표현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얻을 수 없는 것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입댈 수 있어요, 없어요? 어, 그래서 칠 장에는 무득 무설뿐이야 보면. 얻을 것도 없고 설할 것도 없다 이거야 보면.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며 이게 뭘 말해요? 쉽게 말하면 이게 뭘 말해요? 그냥 부처님 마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지. 부처님 마음이다. 그래서 요걸 잘 설명해 놓은 게 능엄경이다. 능엄경. 아, 능엄경을 선서라고 하는데 왜 경을 선서라고 할까? 나도 의문을 가졌지. 능엄경이 무지무지하게 어렵다 그래 보면. 그러면 내가 착 봐가지고 알아야 돼? 머리 싸매고 알아야 돼? 어렵다 그러니까 머리 싸매고 봐야 되지 보면은. 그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팽개치고 안 봐.
그래도 보고 싶은데요.
팽개치고 안 봐요 보면은. 그러다가 이제 세월 속에서 이리저리 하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강원에서 배우는 책을 다 하게 되는 거야 보면은. 어? 그래서 이제 능엄경이 화엄경 빼놓고 이제 능엄경이 하나 남았어. 아, 그런데 부산에서 능엄경 공부를 하고 싶다 그래. 나도 안 한 공부를 막 하고 싶다 그러대 보면. 아, 그거 사실 긴가민가해. 근데 아마 이 사람들은 능엄경이 뭔지도 모르고 능엄경이 좋다 소리만 들으니까 좋은가 하자 그 소리겠지. 내용도 모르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능엄경 작업을 쭉 하면서 어, 이제 그 책을 내지. 책을 내는데 어렵다 그러면 어렵다라는 그 마음에 쉬운 것도 어렵게 봐야 돼요? 쉽게 봐야 돼요?
쉽게 봐야 돼요. 쉽게 봐야죠.
어렵다 그러면 어렵게 봐야 돼. 그래야 그 말에 충실한 거거든. 그래서 너무 쉽게 이게 글이 봐주면 이상한 거야. 어려워야 되는데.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억지로 어렵게 보려고 그러니까 더 힘들어, 더 힘들지 않아. 더 힘든 거야, 보면. 그래서 내가 노하우가 있거든. 아, 노하우가 뭐냐면 뭐든지 마음 먹고 하면 된다. 이런 건 있어, 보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해놓으니까 그 불교 티비, 각 강의를 해달라 강의를 하니까 이제 불교 티비에서 어, 그거를 저기 뭐야, 그 녹화를 하겠다. 아, 이거 선생님 녹화하지 마세요. 이거 처음 강의에서 강의 다 세 번 정도 하면 좀 녹아 나오거든, 보면. 그래서 이게 처음 하는 강의인데 하지 마세요 그랬더니 자료로 남겨놓다는 거야, 보면. 어? 그 은근히 기분 좋잖아. 아무것, 아무것도 아닌데 찍어서 자료 놓는 은근히 기분 좋지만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있어요, 보면은. 그리고 이제 서울 쪽에서는 선묘 강의를 하는데 선묘도 찍겠다는 거야, 보면은.
그래서 그분들이 어차피 뭐 자료로 남겨주면 나는 좋은 일이잖아, 보면은. 그래서 이제 능엄경도 찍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선녀도 이제 이렇게 찍었는데, 그래가지고 그게 한 오 개월 방영이 됐어요. 저기 어디가 서루 스님이 야부 스님 금강경, 그 네 책 가지고 했어요, 보면은. 네 책 가지고, 어, 그 하면서, 어, 팔월 달부터 팔, 구, 십, 십일, 십이월 달까지 이제, 내 그, 뭐야, 그 능엄경을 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스님 죄송합니다. 그 피디가 되게 미안하게 죄송합니다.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그, 그, 공, 티비 할 때 그 협찬금이 들어오는 거예요. 협찬금 자체가. 그 협찬금이 이렇게 들어와서, 어, 협찬금을 한 푼도 안 내는 네 시간을 치워야 되겠다. 이제 그 소리지, 보면. 그래서 그건 뭐 그쪽 방송국 사정이 뭐 그렇게 하시라고. 뭐 내가 원래 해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뭐 된 것도 아닌데 뭐 그렇게 하면 또 그렇게 해야지 내가 무슨 힘이 있어. 그렇게 하시라고. 기분은 좀 나쁘지. 어. 기분은 나빠도 뭐 일이 그렇게 됐는데 내 말 뭐 들을 사람들도 아니고 그렇게 하시라 그랬지. 그래서 그 당시 그 선녀도 일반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 좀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선녀도 조금 성의는 보였지 내가. 아, 보면은. 그래서 그 성의, 그래도 그 능엄경을 한 번씩 방영이 되는 모양이더라고. 음, 한 번씩 방영이 되는데, 그 선녀 그게 좀 아까워. 선녀가 강의 잘하면 되게 재밌거든. 아까 그 시방도기 이렇게 선녀에서 나온 대목이에요, 보면은. 그 선녀가 무지하게 어렵다 그러도 알고 보면 되게 쉬운 거거든. 그냥 부처님 마음과 부처님 지혜로 딱 회통 쳐가지고 하면은 아주 재미나게 볼 수 있는 게 그 선녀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이 능엄경 책이 나왔는데, 내가 부산에 강의를 하면서, 아, 이래서 선녀를 선사라고 했고, 내가 이렇게 뼈저리게 느끼는 거야, 보면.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선서 선서 하는 이유를 내가 알겠더라 이거지, 보면은. 그래서 정말 이 부처님 마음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논리적으로 잘 설명한 책이 선녀만큼 좋은 책이 없다. 아, 그래서 그 부처님 마음자리에 들어가게 되면은, 아, 거기에는 인과법이 적용이 안 돼요. 인과법은 중생의 법이야, 보면. 시공을 초월해. 언어도다 시행천면을 이야기해 보면. 분별하는 마음은 부처님 마음이 아니다, 그래, 보면. 그래서 내가 늘상 일상 생활 속에 쓰는 그 용어들이 거기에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보면. 어. 능엄경에 그렇게 관심이 많고, 어, 정말 읽어보고 싶다 그러면은 내가 선물할 수가 있어.
음. 능력 제가 많이 갖다 놨는데 그걸 읽을 만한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막 책에 먼지만 쌓이고 있네. 근데 한번 <laughs> 읽어보겠다 그러면 내가 <laughs> 전화게 보면. 자, 무득무설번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가 지금 읽어, 나 이거 뭐야, 다 잊어먹는다 그랬잖아요. 읽어보고 부처님 마음을 이야기를 하는 거 한번 봅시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수보리야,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께서 더할 나위 없이 높고도 올바른 깨달음을 얻었느냐? 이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 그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많이 들어봤죠? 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간단하게 들으면 그냥 보리야, 보리. 깨달음을 이야기해. 아뇩다라 삼먁삼은 보리를 전부 수식하는 말이야, 보면은. 그러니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깨달음이다. 깨달음은 누구의 마음? 아, 부처님 마음이다. 그 부처님 마음을 보리심으로 그런다, 보면은. 수보리야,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께서 더할 나위 없이 높고도 올바른 깨달음을 얻었느냐? 여래께서 말씀하신 법이 있겠느냐? 그랬단 말이야, 보면. 이게 전부 부처님 마음을 이야기를 하죠. 장로 수보리가 말하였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뜻을 제가 알기로는 더할 나위 없이 높고도 올바른, 올바른 깨달음이라 할 만한 결정된 법이 없으며 또한 여래께서 말씀하신 정해진 법도 없습니다. 이게 유명한 말이지. 그 무유정법이라고 하는 말. 이 무유정법이라고 하는 그 이 용어를 어떤 그 방장은 아니었지. 어떤 그 방장 되기 전에 그 부방장 할 때 이 무유정법을 써먹어. 대중공사할 때. 근데 아주 잘못된 곳에 적응을 해서 써먹더라고. 그래서 나 그때 초참 수자인데 그걸 딱 보고, 아, 저 스님은 공부인 아니다. 딱 그렇게 딱 결정을 해버려. 평생 보니까 공부인 아니야. 다른 사람들이 뭐 대단하게 이야기를 해도 공부인이 아니야, 보면. 왜? 가장 간단한 법조차 실질을 생활에 적용을 못 하는데. 그래서 무유정법을 아주 희한한 데 적용을 하더라고. 옳고 그른 건 가리고 나서 집착을 안 하는 것이지. 응? 옳고 가림을 적당히 땜빵 하라고 이 무유정법 이야기한 건 아니거든, 보면은. 근데 무유정법을 잘못 쓰고 있더라고, 보면. 그래서 아, 저 스님은 공부인 아니다. 평생 지켜보니까 내 말이 맞아. 내 말이 맞아. 나도 되게 고약한 사람이지. 평생 지켜볼 일은 <laughs> 아닌데. 무슨 까닭이겠습니까? 여래께서 말씀하신 법은 모두 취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며 법도 아니고 법 아닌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말 귀에 들어와요? 아, 이런 게 들어와야 돼, 보면. 얼마나 쉬워, 금강경이. 왜냐하면 현자와 성인은 모두 무위법으로서, 자, 무위법 알죠? 아, 모두 무위법으로서 여러 가지 모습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 말도 또 알겠어요?
이 말뜻도 알아야지. 무위법이 뭔 줄 알면 이 말뜻도 알아야지, 보면. 그래서 여기에서 금강경에 쓰이는 유명한 용어들이 몇 개 나와요. 원문을 볼게요. 수보리 의호나, 수보리야 의호나, 그대의 뜻에는 어떠하냐? 여래가 득 안욕 삼맥삼보리야. 안욕 삼, 안욕 따라 삼맥삼보리를 얻었느냐? 어? 깨달음 얻었느냐? 이 소리에 보면은 안욕 따라 삼맥삼보리는 보리가 포인트라 그랬죠?
네.
삼보리 삼자가 바르다 뜻이 있어. 바르다. 정각이다 이런 소리야. 정각. 그러니까 삼보리는 정각이야. 정각. 보리가 세 개 있는 게 아니고 정각. 번역하면 올바른 깨달음이다 이거야 보면. 또 삼략 있죠. 삼략.
네.
이건 무상, 정등, 정각 할 때 그 정, 삼자는 정자인데 등은 평등하다, 차별이 없다. 정말 어떠한 차별도 없는 마음자리다. 그래서 바르고 바른 평등한 마음자리를 삼략이라 그래 보면 그게 깨달음이라. 그게 삼보리라 그래. 그 안욕따라 아자는 무자래 무자. 욕따라는 위라고 한 뜻이야. 더 높은 곳이 없다 이 소리야 보면은. 그래서 무상이라서 없을 무자 위상자 무상. 그러니까 무상 정등 정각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사실 그 정각 정각 그 각을 수식에 있을 때 정각이라고 그러고 정각의 자리는 정등이고 정등의 자리는 아뇩다라이고 이 부처님 마음자리보다 더 높은 게 없다. 그래서 무상심이라 그래. 무상심. 응? 이 부처님 마음자리는 조금만 차별도 없어서 정말 바르고 바른 평등심이야. 이렇게 이야기할 때 정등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보면. 이걸 깨달음이야. 그게 보리야, 보리. 각이야, 각 보면은. 이런 깨달음이야말로 진실로 올바른 깨달음이야. 그래서 정각을 하고 쓴 거야, 보면. 그래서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그냥 깨달음, 그렇게 정의를 하시면 돼요, 깨달음. 그 깨달음 무상심이요, 어, 정등심이요, 차별이 없는 마음이요, 어? 자취도 없고 분별할 수 없는 마음이다. 이렇게 막 갖다 붙이면 되죠, 보면. 그래서 그 부처님 마음은 인연 따라서 자기가 아는 것만큼 이름을 붙일 수 있어요, 없어요? 어. 그래서 그 마음자리에 수많은 이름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어. 그 수많은 이름이 나오는 게 부처님 명호예요, 명호. 어. 부처님 명호예요. 여러분들도 부처님 명호 갖고 있어요, 안 갖고 있어요? 스님 명호 있을 때 법명을 좀 써줘, 법명.
네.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다 써놔. 어, 전화번호를 써놔가지고 안 나오는 사람들은 저주를 퍼부어야 돼. 어, 사람들이 축원하면 만만하게 보는데 저주를 품으면은 그냥 부들부들하대.
부처님 마음이 아닙니다. 저주를 푸는 거.
예?
저주, 저주를 품으면 부처님 마음이 아니고.
역행보살.
이렇게.
분노의 간세음보살. 아, 어. 그래야 사람들이 말을 들으니까 뗏목 같은 방편을 쓰고자 하는 거예요, 보면. 그런 자비심을 헤아려 봐야지. 드러난 모습을 가지고 상을 취했어, 안 취했어요? 어, 법 아니라고 하는 모습을 취했기 때문에 <laughs> 문제가 이제 생겨버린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여기에서 그렇게 하셔야 돼. 에? 여사스님, 내 말 무시하는 거야? 어. 아, 그래야 나도 이렇게 전화도 한 번씩 해가지고, 욕도 한 번씩 해가지고, 스트레스도 한번 풀지, 보면은. <laughs>
스님 전화 받으려면 안 나와야 되겠다.
예?
아, 스님 전화를 받기 위해서 안 나오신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안 돼. <laughs> 어, 자, 이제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정리하셔야 돼. 지금 이 시간에. 아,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정리를 하셔야 깨달음이다. 응? 알고 별로 어렵지 않잖아요, 보면. 아, 수보리, 수보리가 이제 이야기를 했어. 여아의 불소설이 내가 이해하기로는 부처님이 설하신 바 그 이치를 이해하기로는 무유정법이야. 이 세상에 어떤 법도 결정된 법이 없습니다. 이 결정된 법이 없다. 이것은 고착화되어 있는 법이 없다는 거야. 어? 변하지 않아가지고 딱 움켜진 그게 없다는 거예요, 보면은. 며, 이 무형법을 일러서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결정된 법이 없이 인연 따라서 나타나는 법, 그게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법이에요. 또 영무유정법 여래가서, 그러므로 여래가 가설, 설할 수 있는 무유정법, 결정된 법은 없는 것입니다. 아, 참 말이 멋있잖아요. 알고 참 멋있는 말이거든. 근데 사람들이 이런 말 들으면 막 헷갈리지. 헷갈려요, 보면. 그래서 이 소리 알고 해야 돼, 알고 보면. 이 모르고 하면은 아는 사람한테 걸리면은, 어, 조사 하나, 조사 하나 가지고 알아요, 보면은. 내가 이제 그 게송 같은 걸 많이 보는 게 이거죠. 딱 게송 갖고 이게 엉터리다, 진짜 금방 안다니까, 보면. 이게 글 쓰잖아요, 그걸. 이게 불교대 이게 글 써놓게 강사 같은 거 해놓으면은 이거 알고 하는 소리다, 모르고 하는 소리다, 금방 알 수가 있어.
그 돈오 입도 요문론 강설이라고 해가지고 그 내가 근자에 내놓은 책들 있잖아요. 그거 강설 쓸 때 그 강설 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보면. 왜 그러냐면은, 아, 의에 따라서 내용이 미비하게 차이가 나거든. 그래서 그런 글을 쓸 때는 정말 혼신의 힘을 이렇게 딱 봐가지고 써줘야 돼, 보면은. 아차하면 이게 놓치게 돼 있어, 놓치게 보면. 어. 아차 놓치게 돼 있어. 그래서 선서 쓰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선문을 번역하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알아야 자기 나름대로 선지가 통해야 번역이 되는 것이지. 응? 내가 이제 처음 책을 내니까 그래, 그 절에 온 지도 얼마 안 된 사람이 지가 뭘 알아서 욕을 엄청나게 먹어. 선방 오십 년, 팔십 년 다닌 사람들이 나는 어린애잖아. 어? 십 년, 이십 년 전에 어린애로 본다고 보면은 지가 뭘 안다고. 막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보면. 나도 할 말 없지. 그 말 맞는 말이니까, 보면은. 그러다가 이제 그 어디야, 그 송광사에 문장 스님이 있어. 저 대구에 가게 되면 관음사에 그 원명 스님이라고 하는 노스님이 있어. 그분이 연세가 이제 구십오 세, 구십육 세 될 거야, 보면. 이 스님이 어느 날, 어느 날 저기 뭐야, 그, 지금 뭐 해? 응?
스님 아까 쓰신, 아까 얘기하신 거 선불장하고 이런 거 어려워서 제가 적어가지고
어. 천불전? 천불전이 뭐야?
선불장, 뭐 이문등등, 두탄불절 이런 거.
선요 내용 그거 시방 공지에
죄송합니다.
아, 책을 한 권 사서 보면 되지. <laughs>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스님.
그렇다고 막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할 일은 아닌데, 나 스님 값어치가 떨어질까 봐 그게 걱정이 돼서. 어, 스님 값어치를 가능한 한 올려야 되거든, 보면. 나오는 이만한 숫자도 안 나온다며, 슬프다며. 어, 그 스님의 값어치가 없어서 그런 거야. 값을 올려. 나의 집가를 올려야 돼. 근데 그 스님이 어느 날, 그 저기 뭐야, 그 서점에서 만났는데, 스님이 그러는 거야. 하, 스님한테 몇 년 전부터 부탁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아, 스님, 제가 스님 부탁 뭐든지 듣, 듣죠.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스님한테 보조 스님의 전료를 번역을 해주세요. 부탁을 하고 싶은데, 내가 백년암 스님이라서. 에? 돈으로 돈 주지 마. 차마 그 말을 못한다는 거야, 보면. 아니, 스님, 돈으로 돈으로 줘서 별 문제 없는 것인데, 그렇다고 뭐 돈으로 부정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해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스님, 노스님 부탁을 내가 열심히 했지, 했지, 보면. 열심히 해가지고, 저기 뭐야, 그 봉암사 선방에 있을 때 이제 그 책이 나와서, 어, 죽비 놓는 날에 책을 갖다 드리러 갔어, 보면. 어. 그 책을 갖다 드렸더니 이제 노 스님이, 하, 우리 조계종의 보배, 보배 이렇게 막 칭찬하더라고. 근데 내가 칭찬이 필요해요? 책을 내 책값을 받는 게 필요해요. <laughs> 아이고, 보태줄 생각을 안 하고, 아, 이랬었는데, 아이고, 이 책이 좀 유포를 당신이 말했으면 책임을 지셔야지, 보면은. 그래서 이제, 그, 그, 응? 이제 참, 칭찬도 좋긴 좋지만, 한편은 참, 응? 내가 실망을 이제 나와가지고, 내가 저기 파계사 도원 스님을 되게 좋아해요. 파계사 도원 스님. 그 스님이 굉장히 총명하시고, 글도 잘 보시고, 그분이 왜 밖에 나와서 그 법문을 좀 안 하셨는가 좀 아까울 정도예요. 그분이 정말 그 체계적으로 모든 게 잘 정리가 되신 분인데. 그 당시 이제 내가 그 책 갖다 주러 내가 차가 없으니까 책을 운전하는 그 구참들 이제 둘이 따라갔거든, 보면. 그리고 도원스님한테 이제 가가지고 이런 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도원스님이 또 자꾸 칭찬을 많이 해요. 요즘은 우리 노장들 칭찬, 옛날에 노장들 칭찬하는데 요즘 많이 하대, 보면은. 그래서 내가 하도 듣기 이제 민망해가, 아이, 스님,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책은 선지를 가지고 써야 되는데. 응? 선지가 없는 놈이 제가 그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또 저기 그게 퍽 들더니, 스님 글에는 선지가 들어있는데 누가 그래? 그렇게 옆에 있던 수자들 깜짝 놀라는 거야, 보면. 내가 만난 그 노스님들 가운데서 그 스님만큼 총명한 사람을 내가 못 봤어요, 보면. 그래서 그 한글 법보 연물집 낼 때 그 연물집 내용을 이렇게 갖다 드렸더니 저기 뭐야, 그 당신이 교정 보기 전까지 책을 내지 말라 그러더라고. 근데 몸이 아프실 때 정말 당신이 그거를 전부 읽고 정리를 해서 한자 한자 당신이 이렇게 전부 교정을 봤어요, 보면. 그래서 그 스님 내가 되게 고맙게 생각을 하지, 보면. 탄허 스님의 진짜 제자는 그 스님이라고 봐도 괜찮아. 탄허 스님한테 배우면서 그 뭐야, 그 화엄경, 그 다음에 저기 뭐야, 그 도덕경 이런 것을 정리해 놓은 게 막 박스로 이만큼 몬 것들이 싸져 있어 보면. 그래가지고 노쟁이 하루는 그걸 전부 태우려고 팍 태우다가 자기 상자 그걸 보고 깜짝 놀라서 아이 스님 스님 그래가지고 절만 남겨놓은 게 그 정도라 그러더만. 근데 그분 온 거가 정리가 돼서 책을 한번 내볼 만도 하겠다 싶어 내실지는 모르겠어요, 보면은. 그래서 무유정법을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라 그러는데 그 삼맥삼보리라고 하는 그 무유정법에는 여래가 설할 만한 어떤 모습, 어떤 경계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냥 무유정법 여래가, 여래께서 설할 만한 어떤 법도 없는 자리가 부처님 마음자리예요. 아이고, 왜냐하면 여래 소설법, 여래가 설한 법은 걔 모두가 다 불가취 불가설이야. 여래가 설한 법은 전부 부처님 마음대로 나오는 법이기 때문에 그 법은 불가취 불가설이야. 취할 수 있는 것도 아니요, 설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응? 비법, 법도 아니요, 비비법, 비법도 아니다. 법도 아니다. 이런 소리는 부처님 마음자리에서 하는 이야기고, 비법도 아니다. 이것은, 아, 비법도 아니다. 이것은 부처님 지혜에서 하는 이야기. 부처님 지혜. 부처님 마음이 빛에 의해서 어떤 형상, 어떤 말이 이루어졌을 때 그건 부처님 말씀이잖아요, 보면. 그래서 부처님 말씀에 인연 따라 드러났을 때는 그걸 부처님 법이라고 봐줘야 되거든, 보면은. 비법도 아니다. 소유자하, 왜 그러한가? 일체 성현, 모든 현자 성인 부처님들은 모두가 다 이 무위법, 무위법으로서, 이 무위법 부처님 마음자리에 보면은, 이 무위법으로서 부처님 마음자리 그 법으로서 이유차별, 인연이 주어지면은, 음? 그 인연 따라서 모습을 드러내기 때문에 차별이 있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무위법이 부처님 마음, 그 부처님 마음이 인연 주어져서 나타나는 그 차별이 부처님 지혜. 에? 그래서 이 무위법 이유차별. 그래서 원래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는 무유정법이기에 아, 무득무설에 얻을 것도 없고 설할 것도 없는 것이다. 하지만은 그 마음자리에서 인연이 주어지면 온갖 차별을 드러내는데, 이 무위법으로 이유차별, 온갖 차별이 있게 되는데, 에? 그 차별을 부처님 지혜라고 그러고 이 무위법을 부처님 마음이라고 보면 되는 것이다. 그래서 부처님 마음, 부처님 지혜, 마하반야로 연결이 돼야 안 돼요. 아, 연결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마하반야, 부처님 마음과 부처님 지혜를 알게 되면은 불교의 모든 논리, 이론, 가르침에 다 통용이 된다, 안 된다? 아, 그걸 가지면 부처님 법을 다 알 수가 있다, 없다? 그것만 가지고 부처님 법을 다 알 수 있으니까 부처님 법, 불교가 쉽다, 어렵다?